예?
아, 자위할 때 지켜야 할 예절 두세 가지.
자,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저는 그러니까 자위 행위를 할 때 이거는 부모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예절인데 자연스러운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인정하고 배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주변 사람들 배려.
아, 배려, 배려.
네.
저도 비슷한데 공공장소 타인이 있는 공간에선 하지 않고 뒤처리를 깔끔히 타인을
그치.
거의 비슷하네요.
위해서.
그죠?
그러니까요.
저는 두 번째, 세 번째는 똑같은 것 같은데 첫
비슷하고.
비슷하고, 첫 번째.
장소. 네.
번째는 일단 리벤지 포르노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남자가 찍고 그걸 뿌린다거나.
중요한
네.
근데 그게 문제되는 거는 그걸 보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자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약점 잡아서 뿌린다고 생각하거든요.
얘기예요. 예.
그래서 그 목적으로 찍은 게 아니라면 봤을 때 내리거나 그것을 링크를 제보를 하거나, 그래서 이걸 보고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남성이 자위를 할 때.
네.
아주 올바른 생각이에요.
저도 1번, 2번 비슷한 것 같고요.
비슷한 것 같고, 3번?
3번 저는 아동 청소년이 나오는 것이 있다면 피한다라고 썼거든요.
아, 맞죠, 맞죠.
장소는?
정확하죠.
네.
법으로 금지가 돼 있으니까 이런 건 문제가
그쵸.
그쵸, 그쵸.
되게 커질 수 있으니까.
그쵸.
네.
다들 이렇게 보니까 저도 너무 놀란 건 역시 신세대네요. 그리고 더 고마웠던 건 자연스럽게 하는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달라.
네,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 인정해주고 배려하는.
인정해 주는 거.
그게 저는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왜냐면 다들 이런 거 했을 때 생각하지 못했다. 이건 안 하면 되는 거. 되도록이면 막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막을 게 아니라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면 얼만큼 하고 있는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제대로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가르쳐줘야 되지 않나, 아니면 알려줘야 되지 않나, 아니면 팁처럼, 아니면 예절처럼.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제가 더 많이 알고 가고 여러분이랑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저는 주관식은 다 맞다고 봐요.
아.